안녕하세요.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을 전세 계약을 하고 입주하면서 주민등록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고 살고 있습니다. 계약기간이 끝나기 1개월 전에 임대인에게 직장을 옮겨서 이사를 가야 하니 보증금 반환을 요구했는데 임대인은 새로운 전세입자가 들어와야 보증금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주민등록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고 거주하면 대항력과 우선변제라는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는 임대차 기간이 끝난 후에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나 허락 없이 단독으로 임차주택의 소재지에 있는 법원에 임차권 등기를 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자유롭게 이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보장하는 것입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을 하고 주택 임차권 등기가 되면 그 등기와 동시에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취득하는데요. 임차인이 입주한 날 주민등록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마쳤다면 입주한 날부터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이사를 가더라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임차권 등기가 등기부에 기재될 때 대항 요건인 주택 인도와 주민등록을 유지해야 하고 그 전에 이사를 가거나 주민등록 전출을 하여서는 안 됩니다. 주택 임차권 등기를 하고 이사할 경우에는 이사로 인한 변경된 주소를 변경 등기를 해두면 경매 개시될 경우 변경된 주소에서 경매 사항에 관한 내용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증금을 전액 반환받지 못한 경우는 물론 일부라도 반환받지 못한 경우도 임차권 명령 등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등기 가능한 주택이어야 하기에 무허가 주택에 대하여는 임차권 등기 명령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주택이 준공검사가 나서 건축물 대장이 있어서 임대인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가 가능한 경우에는 임대인을 대신하여 소유권 보존 등기를 마친 다음 주택 임대차 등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단독주택의 일부를 임차한 경우에도 일부에 대하여 임차권 등기 명령의 대상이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임차권 명령 신청서에 그 임차 부분을 표시한 도면을 첨부해야 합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은 등기를 전제로 하는 것이어서 불법으로 옥상에 증축한 옥탑은 등기부의 표시와 일치하지 않아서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 시에 기각이 됩니다. 임대인이 보증금 반환을 하지 않고 계속 미루고 있는 경우에 임차인은 민사소송을 통해 판결을 받아 주택의 강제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은 임차인의 임차권 등기 말소보다 먼저 이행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